안녕하세요. 사랑과 치유의 방송 사랑의연금술사. 이번 시간 주제는 마음의 상처, 무력감 극복하기입니다. 저희가 이제 삶을 살다 보면 이제 많은 좌절을 맞게 되잖아요. 어떤 좌절이 있을까요? 이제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 갈등, 또 시험에서의 실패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취직을 하려고 했는데 실패하는 경우도 있고, 사업을 하다 이제 실패하는 경우가 되게 많죠. 그럼 이제 엄청난 좌절감을 겪게 되잖아요. 이거는 이렇게 상대적인 거라서 어떤 게 크고 작다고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사람들은 이제 심연의 늪에 빠지게 되죠. 쭉 좌절에 이제 거기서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목적이 이제 없어졌고 이제 어둡죠. 미래가 쭉 내려갑니다. 주위에서 이제 힘을 내주라고 해도 들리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제 거기 어떻게 보면 구멍에 빠져 있잖아요. 어떤 말을 해도 들리지 않기 때문에 이제 그러면 거기에서 머물게 되면은 되게 힘듭니다. 하지만 운동을 하다가도 잠시 쉬면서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네. 근데 그 시간에 스스로에게 되게 상처를 주게 되죠. 타인들의 이제 눈이 무서운 거죠. 너는 실패자야, 실패자야. 하지만 그거는 그렇게 중요치가 않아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했다면은 어떻게 보면은 되게 용기 있는 행동이거든요. 그 말을 비난하거나 비판하는 사람은 그런 행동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 용기를 냈던 사람들은 오히려 북돋아 줄 거예요. 자기도 해봤으니까 공감이 가거든요. 아, 잘할 수 있을 거야. 근데 조용히 자기 자신을 마주볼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축복의 순간일 수도 있어요. 좌절에 빠진다는 건 이제 나를 돌아보지 못하거든요. 이제 돌아보니까 이제 내 자신이 보이는 거예요. 자, 근데 사랑을 해야지 내 자신이 보입니다. 어떤 걸 사랑하느냐도 되게 중요하고요. 근데 나를 먼저 사랑하지 않고 다른 거를 사랑하게 되면 이게 더 괴리감에 빠져요. 내가 사랑을 주는 만큼 대상이 나에게 사랑을 준다고 기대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사람마다 다 다르고 대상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 기대가 꺾일 수밖에 없잖아요. 내 자신을 가장 잘 아는 것은 나 자신이어야 되거든요. 내가 원하는 사랑이 무엇인지 알기 때문에 그 사랑은 자기 자신만이 줄 수가 있어요. 이제 축복을 겪었죠. 그러면 이제 그 상처를 딛고 회복을 하는 거예요. 네. 그 어떤 것을 얻지 못했더라도 그 과정만으로도 충분히 사랑을 받을 만합니다. 우리는 존재 자체만으로도 사랑을 받을 만하거든요. 네. 무력하다고 느낄 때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혹시 내가 이루고자 했던 게 내 자신이 진짜 사랑하는 길이었는지, 아니면 타인에게 주어진 거였는지, 부모님이나 선생님이나 친구들이나 한다고 해서 그저 내가 마음이 없는데 한 것이면 좌절하게 되면 안 하게 되죠. 네. 내가 진짜 사랑하면 다시 도전할 수 있어요. 다른 방법으로 해보고.
어떻게 보면 테스트일 수도 있죠. 이 역경과 고난이, 좌절이 내가 진짜 그 일을 사랑하는지에 대한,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으면 얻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진짜 사랑하는 것은 모든 것을 얻게 돼요. 근데 그 크기가 큰 만큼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뿐이에요. 타인에 의해서 흔들린다면 자기가 진정으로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사랑이죠. 여러분은 충분히 사랑받을 만합니다. 오늘도 본인을 사랑하시고, 이게 내가 사랑이 넘쳐날 때 타인도 사랑하고 대상도 사랑을 해보세요. 사랑이 부족해서 누군가에서 받거나 다른 곳에서 채우려고 하면 결핍이 더 커질 뿐입니다. 그러면 더 무력감에 빠지게 되거든요. 나 스스로 먼저 사랑을 하세요. 충분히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은 이제 세상에 태어난 자체만으로도 사랑을 받을 만합니다. 오늘도 사랑스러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